음, 뻐근하네.
아, 페니.
이름이 뭐예요?
아, 어, 저 매트라고 합니다.
에? 뭐요?
그 매튜요. 영어 이름이에요.
아, 매튜. 그 스튜 할 때 튜.
아, 그 맞아요, 맞아요. 스튜 할 때 그 튜요.
교포세요?
아니요, 저 한국인이에요.
외국에 오래 살다 오셨나 봐요.
중학교 때부터 살다가 그 대학교 sophomore까지.
소포 뭐요?
아, 이 학년 second grade.
새로 오신 분 취조하니?
저희가 혹시 부담스러우세요?
아니요.
아니, 저희는 새로 오셨으니까 어색할까 봐.
맞아요. 친해지면 좋잖아요.
네, 좋죠 뭐.
전공은 뭐였어요?
아, 저는 medical 쪽에 있다가
어디 대학이셨는데요?
뭐야? 다경이 뭐 무슨 닌자야?
아니, 근데 왜 한국 재수학원에 오신 거예요?
아, 그 뉴스 보다가 president가 이번에 Korean 에스에이티 쉽게 낸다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대학교 다녀보고 싶기도 했고 오케이, this is a chance 해보고 어, 안 되면 it's a challenge 하면 되니까.
와, 도전 정신, 탐험가, 완전 explosion이네요.
Explorer겠지. Explosion은 폭발이고 사람을 터뜨려버리네.
폭, 폭발적으로 도전한다는 의미야. 누가 그걸 모르냐?
다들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전 지민이요. 박지민.
저는 이현우고요.
저는 표하윤이에요. 표씨예요. 표 하면은 입술이 되게 귀엽게 돼요. 표.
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봉화 금씨, 거문고 금자 쓰는 금다경이라고 합니다.
쟨 나보다 더하네.
반가워요. 다들 nice 하셔서 좀 relief 되네요. 그 Korean 에스에이티는 아 수, 수능 수능 아, 이게 입에 잘 이게 안 붙어가지고 그 수능 self test는 좀 해봤는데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도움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쉬워, 쉬워.
Of course, of course.
독일어인 줄.
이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큰 도움 못 얻으실 겁니다. 제가 제일 공부를 잘하니 제게 여쭤보시지요.
얘 또 뭐야?
지민 씨도 잘 부탁해요.
네, 저도 잘 부탁드려요. 아, 저도 영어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볼게요.
너 영어 일 등급이잖아.
어려운 게 나을 수도 있잖아.
이번에 킬러 문항 다 없어졌잖아.
여자친구는 있어요?
야, 뭘 그런 걸 물어봐.
실례야.
그니까.
있어요.
그럼 공부 화이팅 하시고요.
매튜 씨 한국 생활을 응원합니다.
다음에 봬요.
미국에 있을 때 못 만났는데 한국 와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.
여자친구인가 보네요.
그, 연유예요. 우유같이 생겨가지고 so pretty하지 않아요?
어머, 강아지였구나. 난 또.
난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인 줄은 몰랐죠.
이거 이게 완전 애기 때예요. 애기 때.
그땐 몰랐었다.
평화롭던 우리 사이로 등장한 매튜 때문에 우리 사이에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될 줄은.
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우린 매튜와 가까이 지내지 않았을 것이다.